반갑습니다. 치유정원 연원당입니다. 아, 역시 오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하더니요. 장미가 진짜 예쁘게 폈어요. 아, 지금이 가장 절정인 것 같아요. 아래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아, 너무너무 예쁘게 폈네요. 또 이렇게 가까이 오니까 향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연원당엔 또 장미가 많아요. 어, 장미를 내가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어, 연원당의 치유정원에 있는 장미를 보고 오월을 만끽하시기 바래요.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쁘네요. 음, 대문 입구인데 아치로 이렇게 장미를 올렸더니 오월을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아, 이제 아, 나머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